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십구 타경 팔구사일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런 물건은 대체적으로 많이 투자자들이 꺼리죠. 이렇게 꺼려라 하는 이유를 좀 들어보면 일단은 지분이다. 토지와 건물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내 재산권 행사를 온전히 행할 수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투자자들이 많이 꺼리는데, 그런 것보다는 어느 정도 자기 확신이 있다라고 하면 과감하게 질러보는 것도 때로는 이런 거 저런 거 가리는 것보다는 더 나을 때가 있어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 구리시 수택동에 있는 대림 한수 아파트인데, 일단은 그렇게 썩 입지가 좋은 아파트다, 입지가 좋지 않은 아파트다 그런 거를 떠나서 가격 자체가 굉장히 착해질 예정이죠. 다 아시다시피 아파트가 공유 물건으로 나온다라는 것은 극히 드물어요. 더군다나 부부관계가 아닌 이상 또는 무슨 상속에 의한 것이 아닌 이상 공유관계로 나오기가 굉장히 힘들죠. 또 여기에 공유자가 우선적으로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좀 해보면 물건에 대해서 많은 생각이 들어갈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입찰자는 적을 수밖에 없는 거죠. 토지 물건 같은 경우에는 공유자가 있으면 공유자를 찾는 데 우선 해야겠지만, 아파트 공유자 같은 경우는 대부분 거주 주변에 많이 살고 계셔요. 여기도 임차인이 있는데 임차인이라기보다는 그냥 공유자로 보시는 게 좋죠. 이천일 년도에 있고 이천십팔 년도에 우신금융대부가 지금 김우수님 지분을 가지고 경매를 친 사건입니다. 당연히 공유자 입장에서는 돈이 있으면 사야 되는데 뭐 여러 가지 사정이 있겠죠. 그런데 누군가가 이거를 낙찰을 받게 된다라고 하면 입지가 좋네, 뭐 다른 주변 여건이 좋네, 그렇게 할 필요가 없죠. 일단은 가격이 저렴하면 공유지분에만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그 힘에게만 가지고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다른 거 볼 필요도 없어요. 무조건 공유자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것만 미리 생각을 하면 되기 때문에 주변 여건이 어떻게 됐다라는 거 그런 것보다는 임장을 나가게 되면 무조건 공유자를 만나보고 공유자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식의 방법이 좋을 것인가를 미리 생각해 보놓고 들어가야지, 이런 물건 같은 경우는 들어가고 난 다음에 낙찰되고 난 다음에 이 물건을 받으려고 하면 굉장히 낭패를 보죠. 보통 이런 물건 같은 경우는 의도치 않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해요. 그런 거를 뭐 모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주변 시세만 보고 바로 되판다, 뭐 다른 식으로 어떻게 한다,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그 모든 핵심 키워드를 쥐고 있는 게 바로 공유자입니다. 공유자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일을 보여주기 때문에 일단은 이 공유자를 어떤 식으로든 압박을 가해야죠. 협상을 할 수 있으면 협상을 해야 되고, 협상이 안 된다라고 하면 상대방에 대해서 어떻게 압박을 가할 수 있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만 포커스를 맞춰야지 주변 여건이라든지 이런 건 필요가 없어요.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장기로 들고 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사람들 생각이 내가 여기 실거주를 한다, 실거주를 하지 않는다 이런 건 의미가 없어요. 어느 정도 치고 빠질 것인가, 어느 정도의 금액이 형성될 것인가, 그것만 좀 딛고 가시면 돼요. 사실상 여기 있는 공유자가 나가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어떤 식으로든 금액적인 부분으로나 어떤 부분으로 해결책은 분명히 나오게 돼 있어요. 그 키워드를 공유자가 가지고 있는 거고, 이 공유자한테 내가 어떻게 해야 이 공유자가 내 의도대로 따라오느냐, 그런 부분만 좀 꼼꼼하게 보시면 돼요. 아파트는 이번 연도 들어와서 수도권 아파트 같은 경우는 거의 전쟁이 일어날 것 같아요. 매매가가 됐든 전세 시장이 됐든 한쪽으로 몰리는 것을 어떻게 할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죠. 현미경에서도 이런 부분에 대한 것을 조금 포커스를 맞춰 대고 있는데, 그게 포커스를 맞춘다 그래가지고 시장이 딱 예측한 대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다 보니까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특히 주택지, 이런 빌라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규제가 더 심해졌으면 심해졌지 절대 덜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여건상. 과연 그것이 시장 논리대로 흘러갈지 아니면 다른 쪽으로 규제 일본 쪽으로 가가지고 어떤 그런 쪽에 있어서 해결이 날지는 모르겠는데 어느 쪽이든 적정하게 타협을 보겠죠. 그런 의미에서 본다라고 하면 이 물건은 과연 내가 산다 안 산다 그런 것보다는 어느 정도 수익을 나에게 줄 것인지, 그리고 공유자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단지 서류상으로는 이게 좀 낫다 안 겠다 이런 것보다는 과연 이 물건이 어떻게 해서 경매로 나오게 됐는지 공유자 입에서 또는 연관된 사람의 입에서 이야기를 들어보고 거기에 따른 판단을 내리는 게 가장 좋지, 여기에서 다른 식으로 어떤 식으로든 해결을 보려고 하면 의도치 않은 그런 일이 일어날 것 같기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의도치 않은 일이 무슨 일이냐고 또 말씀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경매를 하다 보면 굉장히 다양한 일이 일어납니다. 아무리 쉬운 명도도 때로는 그렇게 쉽게 일어나지도 않는 거고요. 또 아무리 쉽게 약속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약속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을 거라고 하는 것은 어느 정도 감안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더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좀 더 이런 쪽의 물건을, 이런 쪽의 물건이라고 하면 특수물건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이런 쪽의 물건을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이나 또 궁금한 사항들이 있다면 현미경 카페에 글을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성심성의껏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아는 한도 내에서도 말씀드려야 되는 거고요. 불법을 조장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불법적인 거를 저한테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건 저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새해가 들어서 이천이십 년도가 들어서 야심차게 무슨 일을 계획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계획이 온전하게 일 년을 끌고 갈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을 다해보고 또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밀어붙여 보시기 바랍니다. 뭐라도 하나 나오지 않겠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